네이버에 케인티비 검색해 주세요. 케인티비. 예 안녕하세요. 여기 TBN 22시 사건 고발입니다. 네. 아 다름이 아니고 네. 그 측근에서 그 무슨 얘기가 들려왔어요. 이한민 양이 그렇게 그 누구를 때렸다고 괴롭힌다고. 네 누군데요? 아그 지금 다큐멘터리식으로 찍을 건데 네. 어떻게 협조 좀해 주세요. 아 근데. 예. 요어 확장을 쓰는 거는 문제가 아닌데. 예. 걔가 누구 때리고 그런 적이 없는데. 아, 근데 옆에 그걔 네. 있거든요? 그 이상, 여자분 한번 바, 바꿔드릴까요? 네네. 바꿔드리는데 저희가 또 신변 보호를 철저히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아, 네 음성 변조로 한번 통화해드릴게요. 아, 네. 예, 그, 그 네. 잠시만요. 아, 뭐 FD 그 음성 변조 시켜놔라. 응? 맨날 안나왔 이거 잘 못알아듣겠거든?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그 지금 옆에 여자분이 조금 지금 거의 실성하는지 울어갖고 아뭐나 내일 모의고사 가서 지금 시험공부하고 있는데 갑자기 늦어어요그 전화하셔서 그러시면 아곧예 혹시 여부를 제대로 확인하시고 지금 전화하신 거예요? 예 저희가 그 저희는 그 목격자 말을 토대로 했는데 지금 내일 시험이세요? 아니 그러니까 예 제가 확인하지 못한 사실에 대해서 그쪽 측근에게 저한테 맞았다고 해서 지금 이러는 것 같은데. 예. 연락처는좀 어떻게 하신 거예요? 예. 아, 그러고요. 아니요, 제가 지금 여쭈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희는. 그 다큐멘터리 방송 말... 아... 예, 아요예 제가 지금 묻는 말에 대답을 하고 있잖아요 어떤 경위를 통해서 알게 된, 된 건지 저는 이 증인분이 알려준 걸로 하... 했는데 여보세요? 지금 고등학교 3학년이시죠 네. 그 고등학교 3학년 여자라고 언어를 좀 한다고 지금 말빨 조지는 것 같은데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너 알았어? 네. 네가 언어 좀 하냐? 네? 어디 그냥 어른한테 제가 묻잖아요, 쳤잖아요, 그러고 있어 네, 아저씨도 지금 사실을 확인하신 게 아니라 그쪽 측근 말만 들으신 거잖아요. 여보세요? 그저씨쪽 하고 치면 저는 확인도 못한 그사실 언어는 100점 맞고 수학은 20점 맞는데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네요. 왜? 25점 맞냐? 그럼 그래, 언어는 1등급 맞고 수학은 6등급 맞아서 좋겠다. 원래 그렇게 취재를 주줄 사람 빈정 건드리면서 시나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따라해봐. 낚시 해봐, 낚시. 원래 취재를 하실 때 이렇게 사람 빈정을 건드리면서 하시냐고 제가 지금 묻고 있잖아요. 여보세요. 낙따라보라고 낚시. 취재를 하시는 과정에서 어떻게 상대방한테 이렇게 불쾌감을 주실 수가 있으세요? 그 언어, 언어 영역 조지지 말고. 아니요. 괜찮다니 그 말씀하지 말고요. 제가 묻는 말에만 똑바로 대답해 주세요. 여보세요. 아저저 언어영역 82등급이라서 1등급한테 못 겪겠네요. 상관없고요. 그쪽 언어영역이 어떻든 소리영역이 어떻든 저한테는 상관없는 얘기고요. 로고 진... 저는 그다이 드리는 사실 부분의 얘기를해서 굉장히 불쾌하거든요. 그... 굉장히 불쾌한 상태인데 지금 어, 어, 그쪽에서 어떤 행동도 하지 않은지 그렇게 까붙지시면 예. 드릴 말씀이 없어요. 아... 그리고 취재를 하시는 과정에서 예. 좀더 공분하고 좀더 예의바르게 말씀을 하셔야지 예. 그런 식으로 기분 나쁘시다고 써붙이세요. 제가 뭐라고 대답해드려야 돼요. 예. 그 로고 진수 누가 엔자리일 때 정수부는 몇 자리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요거 정수 진수부가 n 자리일때 정수부는 몇자리냐고요 아, 이게 주마한테 목적이 뭐죠? 아, 이거 봐. 어 이렇게 언어로말 따는 잘 잘해지면 수학은 잘 하나도 해요. 모르네. 아니야. 뭐. 넌 <목소리도> 그러면 안, 안 되는 거야 임마 수학도 좀 공부하고 언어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거고요 네. 지금 그걸 가지고 제가 당신한테 얘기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요아 그러니까 수학은 그냥 구, 공부하라고 그냥 어느 말만 잘한 하 물에 논술 잘한다고 대학 가나 수학을 잘해 수학을 대세는 수학이란 말이야 왜 전화하셨냐고 제가 지금 묻잖아요 제가 글쎄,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하셨어요? 그, 그 눈치가 없나? 파닥파닥 몰라? 파닥 저한테 눈치가 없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아니면 그쪽이 네. 머리가 없는 거예요 머리가 없는 거냐는 아니고 얘가 그, 눈치가 없구만. 예? 장난감 나인 거를. 저한테 그렇게 해 상담을 내리시면 저랑 통화 얼마 하지 않으셨고요. 어. 만나지도 못했고. 뭘 한다는 사람이 사람 한, 한만 보고서 그렇게 전체를 파악해버리는 거거든요. 한명을 보고 전체를 파악해. 그게 무슨 오류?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 응. 어. 할 말씀 다 하셨나요? 예, 할 말씀 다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 이런 식으로 전말아주시죠 예, 알겠어. 앞으로 이런 식으로 말안 하고, 그렇게 말 잘하는데, 예? 얼굴은 왜그 모양이니? 죄송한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PD님이세요? 저요? 네저 예. PD는 아니고요 FD인가요? 아니요 FD는 아니, 아니고요 예. 그 FBI예요 FBI 아... 예 아무것도 안 하시네요 제 옆에는 CIA가 있어요 예 아, 아셨어요? 뭐, 그러면 어디 스마일에서 고있을 건가요? 예? 공영방송이요? 공영방송은 아니고요 낚시방송이라고 요그 낚시 채널 62번 채널 보면요 월척 있어요 모르세요. 그 인터넷에 파닥파닥 검색해 보세요. 혹시 예. PD 아시는 분 있으세요? PD는 잘 모르고 BJ는 알죠, 아, BJ. 아니요, BJ는 필요 없고요. BJ 케인이라고요. 아세요? 앞으로 방송 일을 하려고. 예. 많이 공부하 있는 중이고. 아 방송 쪽에 일할아 일하... 그래도 그렇게 장난 좋아는지도 계속 모르고 계속 그러셨구나. 아 방송하는 사람이 눈치도 없어. 딱 봐도 장난 좋아는 거. 좀... 말 하지 말라고요. 여보세요? 장난전화 했으면 얼른 하고 말을 끊어야죠. 장난전화 했으면 얼른 하고 말을, 말을 끊으라고? 끊어야죠. 내 이름 어떻게 알았어요? 당신 이름 어떻게 알았냐고? 그거는. 함부로 말 놓지 마시고요. 아... 함부로 말 놓지 마시고요. 계속 그렇게 그럼 잘 사세요. 장난전화인데도 그렇게 그냥, 뭐야, 그, 진지하게, 예, 고상한 척. 너는 안 되겠다, 절대로. 에휴. 아니, 인간이 말 장난전화면, 은 장난전화자 그냥 하고 해야지. 뭘. 계속 뭘, 함부로 말하지 마시죠. 어디, 방송사신가요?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파박파박김각씨 예? 네? 답답한 여자구만. 짜투 여자냐? 네가 멍청한 거지. 음. 이 정도 얘기해서 눈치를 졌으면 장난 전화를 말하고 죄송한 다화로 끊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지금 시간이 몇시 줄이나 알아? 열시2 2 분. 아무리 머리에 똥이 들었고, 네가 할 짓이 없고 하는 게 없어도 그렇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지금 이 시간에 소음생한테 전화해서한단 말이 뭐가 어쩌고 어째? 이한비님께서 입에 모터를 장착하셨습니다. 스피드 플러스 22내 이름 어떻게 아냐고 지금 내가 묻고 있잖아. 이한비님께서 입에 모터 아이템을 득템하셨습니다. 스피드 오, 플러스 오, 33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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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한비님께서 흥분을 하셨습니다. 체력 게이지 마이너스 30 감소! 여보세요? 수고해. 예? 수고하라고. 응, 너도 수고해. 네, 나, 고, 공부 나 열심히 나 하고. 어디서는? 사실은 나 그, 그, 네 친구, 남자친구인데 너 내일 시험 본다 그래서 긴장할까봐 네. 그냥 장난 한번 쳐봤어. 미안해. 내 친구 누구냐인그는말 못하고. 그, 그마지에 내가 미안, 미안하니까. 어? 아, 내가 한마디만 하고 내가 끊을게. 너 미안해갖고, 너무 미안하다. 내가 너무, 오, 너무 오래 질질 끌어갖고. 진짜 너너 미안하면 그냥 끊으면 엄마한테. 어, 그 선물, 선물 하나 줄게. 자, 받아. 선물이야. 여차먹어